직계 존속에 대해서 공제 가능한 부분을
여기서 이제 제가 절세 팁을 한 가지 드리자면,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증여재산 공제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증여재산 공제는 가족이나 친인척으로부터 증여를 받을 경우에 증여일로부터 소급하여 십 년 동안 증여받은 금액을 합산하여서 일정 금액을 공제해주는 것을 말합니다.
네, 공제 금액에는 첫 번째로 배우자에게 받은 경우 육억 원까지 증여재산 공제가 가능합니다. 다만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은 증여받는 배우자가 법적 배우자여야 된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사실혼 관계에 있거나 동거를 하고 있는 배우자의 경우에는 증여재산 공제를 받으실 수가 없고요. 두 번째로는 직계 존비속 간에는 최고 오천만 원까지 증여재산 공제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타 친인족에 대해서도 일천만 원까지 공제가 가능한데, 여기서 말하는 기타 친척이라고 하면은 뭐 외삼촌이나 외숙모 또는 며느리나 사위, 이렇게 이런 분들이 기타 친족에 해당되겠습니다.
네, 세무사님, 직계 존속으로부터 증여를 받을 때는 오천만 원까지 공제가 가능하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아버지한테도 오천만 원 증여받고, 어머니한테도 오천만 원 증여받고, 할아버지한테도 오천만 원 증여받고, 할머니한테도 오천만 원, 외할머니한테도 <laughs> 오천만 원, 이렇게 가능할까요?
음, 네. 음, 음, 음. 음. 저는 그 정도, 그 정도 받으면은 세금을 좀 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뭐 일단 그렇게까지 공제는 되진 않고요. 직계 존속에 대해서 오천만 원까지 공제 가능한 부분은 일단은 첫 번째로 주의하셔야 될 점은 조부모님은 할머니, 할아버지가 동일인으로 취급을 한다는 점, 그리고 부모님도 역시 어머니와 아버지가 동일인으로 취급이 되어서 각각 일 인으로 본다는 점이 일단은 첫 번째로 체크해 두셔야 될 거고요. 두 번째로는 직계 존속에게 증여재산 공제를 받는다고 했을 때 할아버지 할머니가 먼저 오천만 원 공제를 해주셨으면은 그 다음에는 아버님이나 어머님이 증여했을 때 오천만 원을 공제하실 수가 없습니다. 즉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은 직계 존속 간에는 한 번만 증여재산 공제가 가능하기 때문에 조부모님한테 오천만 원 받으면은 부모님한테는 안 되고, 부모님한테 받았을 때 오천만 원 증여재산 공제를 사용했다고 하면은 조부모님한테 받을 때는 증여재산 공제를 사용하실 수가 없습니다.
네, 아주 잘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네.
특히 조부모님한테 증여를 받을 때는 이제 아버님이나 어머니를 건너뛰고 세대를 생략해서 증여를 받는 경우잖아요.
네. 네, 그럴, 그럴 때도 있죠. 네.
이럴 때는 세대 생략에 대해서 삼십 퍼센트 할증과세가 적용된다는 점을 주의하셔야 합니다.
음.
여기서 이제 제가 절세 팁을 한 가지 드리자면, 뭐 아버지나 할머니가 동시에 오천만 원씩 증여를 하시려고 한다, 각각.
음.
이럴 때는 증여를 누구에게 먼저 받느냐에 따라 세금이 달라지게 되는데요. 만약에 할머니에게 먼저 오천만 원을 증여받고 이때 증여재산 공제를 적용을 하면 증여세가 없겠죠. 그 이후에 아버지한테 증여를 받게 된다면 그 오천만 원에 대해서 십 퍼센트, 오백만 원의 증여세를 내야 합니다.
음.
그런데 아버지에게 먼저 오천만 원을 증여받고 할머니에게 그 이후에 오천만 원을 증여를 받게 된다면 할머니에게 증여를 받을 때 오천만 원에 대해서 이제 할증과세가 적용이 돼서 육백오십만 원의 증여세를 내야 합니다.
음. 음. 어, 세금 차이가 꽤 크네요. 은전세무사님 말씀하셨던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면은 조부모님이나 부모님한테 증여를 받으실 계획이라고 하면은 이왕이면은 할증과세를 고려해가지고 조부모님한테 먼저 받고 오천만 원으로 증여재산 공제를 받은 후에 부모님한테 받은 게 훨씬 더 절세할 수 있는 팁이 된다라는 좋은 정보 말씀해 주셨는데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로운세무법인이었습니다. 슬기로운 절세생활 하세요.
슬기로운 절세생활 하세요.